아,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아, 바다를 꾸짖으셔서 광풍과 그 파도를 잠재우시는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서 제자들과 함께 건너가시는 중에 예수님이 피곤하셨는지 잠이 드셨죠? 아, 근데 이십삼 절에 보면 마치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광풍이 얼마나 심한지 아마 이 파도가 너무나 커서 아마 배를 덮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물이 이 배에 물이 가득 할 정도였으니까 아, 침몰 위기까지 간 것 같습니다. 그때도 예수님께서는 태연하게 잠을 주무시고 계셨다. 반대로 그 제자들은 너무너무 두려워서 아, 굉장히 호들갑을 떨고 또 예수님을 깨우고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은 이제 그 제자들이 정상이죠. 이렇게 광풍이 치고 아, 파도가 치고 막 물이 들어차는데도 예수님이 잠을 주무시고 계세요. 아, 우선은 아, 예수님께서는 사실은 그 제자들에게 뭔가 하실 말씀이 있으신 거죠. 지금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지금 이 광풍과 파도가 같이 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뭐 알 수가 있죠. 아, 먼저는 제자들의 믿음 없음, 제자들의 아, 자격 없음을 아, 드러내는 아, 사건이기도 합니다. 아, 예수님과 제자들은 함께 동행하고 있지만 아, 광풍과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지금 같이 있다고요. 그 배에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어떤 능력을 보이지 않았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미 우리 베드로가 부름받았을 때만 보더라도 시몬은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자기가 상상할 수 없었던 물고기를 잡히고 그 앞에 나를 떠나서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납작 엎드렸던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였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모두는 다 그 예수님의 권세와 그 예수님의 말의 능력을 이미 다 경험했다고요. 이미 나병 환자를 치유했고요. 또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는, 어, 또 베드로는 자신의 장모님의 열병이 고쳐지는 것도 확인했다고요. 근데 사실은 또 이 제자들도 이해가 되는 거는 병을 고치는 것, 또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 어, 물론 굉장한 일이지만 이건 또 차원이 다른 문제죠. 이거는 사실은 자연, 자연이 지금, 어, 요동을 치고 있는 상황이죠.
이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꾸짖으시죠. 그리고는 아, 이렇게 꾸짖으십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의 믿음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는가? 근데 사실은 지금 누가복음의 팔 장은 뭐 칠 장부터 또 나중에 구 장까지 전체 다 지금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이미 팔 장에 아, 사 절부터 아, 씨 뿌린 자의 비유를 통해서 어, 또 등불은 등경이 달아야 된다는 말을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사실은 설명했다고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아, 우리가 만들어내는 건 아닙니다. 즉 그 좋은 밭을 하나님께서 기경시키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 그 말씀이 뿌리를 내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것이 사실은 그게 믿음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렸었지 않습니까? 아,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 내 형제들이, 어, 있습니다. 당신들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밖에 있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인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가족, 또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는 누구이냐? 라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 바로 주님의 형제들이죠. 주님의 가족들인 거예요. 그럼 믿음이라는 것은 믿음은 들음의 사람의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게 이제 믿음이죠. 이 제자들은, 아, 제자들은 이제는, 아, 등경의 등불처럼 그 믿음 있는 자들은 이제는 그 복음의 감격 가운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으며 이제는 빛이 돼야 되는 거죠. 복의 근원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베드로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너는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돼야 되죠. 그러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가 구원받을 때도 믿음이 필요하지만 이제는 그런 전도자의 삶을 살고 또 등경의 등불처럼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바로 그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이에요. 그런데 이 제자들은 믿음 없죠. 어, 주님과 함께 있는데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그 결실을 맺게 하시는 그 주님과 함께 계-, 계시는, 게, 함께 있는데도 그들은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 그 마음을 빼앗기고 두려워하고, 아, 또, 아, 예수님을 그렇게, 아, 깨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또 한편 또 생각해 보면 이들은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또 이들은 연약했기 때문에, 이들은 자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밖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또 말하는 거죠. 예수님을 깨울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주님 빨리 일어나시라고, 주님 빨리 일어나셔서 좀 도와달라고, 아, 그렇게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자신들의 모습을 사실 또 보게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과정을 통해서 먼저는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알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주님께서 한마디로, 한 말씀으로 이 모든 폭풍을 잠재울 수 있는 그 주님의 말씀을 보게, 그 주님의 말씀의 능력을 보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연속적으로 이제 이십육 절부터는 거라사의 귀신을 그 한마디로 쫓아서 아, 모두가 두렵게 하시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럼 이제 사십 절부터는 야이로 회당장의 딸을 아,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 아, 낫게 하시고 혈루병 여인을 낫게 하고 그 야이로의 딸을 죽은 자에서 일어나게 하시는 아, 그런 말씀의 권능을 아, 보여주시죠. 아, 그리고는 이제 구 장부터 이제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이 문맥적으로 보면 구 장에 열두 제자들을 불러 모으신 다음에 아, 그들에게 너희는 이제 각각 집에 가서 평안을 외치고 복음을 증거해라. 정말 사람 낚는 어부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지금 이제 훈련시키는 거죠. 둘둘씩 짝을 져서 이제 파송시키는 장면을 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집, 어, 집중적으로 훈련을 시켜야 되는 게 있었던 거죠. 그건 뭐냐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의 권세를 의지하게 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구 장에 가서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는 장면을 보면 어, 구 장 삼 절을 보면 이러죠. 너희가 여행을 위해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라. 이 얘기는 뭐냐면 어떤 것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갖고 있는 무엇을 의지하며 전도 여행하지 말라는 겁니다. 순례의 길을 걸어라, 나그네의 길을 걸어라. 사실은 이 전도 여행이라는 것은 제자들에게 국한된 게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가 다 모두 여행을 떠나는 자들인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를 뭐라고 부르냐면 흩어져 있는 나그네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우리를 나그네라고 표현하죠. 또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보면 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이야기를 하기를 하나님의 유업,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을 살면서도 그 가나안 땅이 진짜 유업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그들은 장, 하나님이 주어질 그 하늘에 있는 도성을 바라보며 어, 살아가는 나그네들이었다라고 표현하죠.
그러니까 이 제자들의 전도 여행, 어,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주님의 말씀의 권세만 의지하며 살아내는 그런 전도 여행은 꼭 우리가 선교를 떠나고 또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어, 막 돌아다니면서 살아다니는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 자체가 사실은 열두 제자가 아무것도 가지지 않으면서 그렇게 주님의 말씀만 의지하며 그렇게, 어, 순례 여행을 다니고 있는 이 이야기가 바로 우리의 삶의 여정이라는 거죠. 우리 그렇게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집이 있습니다. 또 우리는 직장이 있고 우리는 한 곳에서 우리는 지-, 아, 살아내야 되는 인생을 살죠. 우리는 여-, 여기저기 막 나그네처럼 떠돌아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열두 제자의 이야기는 열두 제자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교회의 이야기고 오늘 우리의 이야기인 거예요. 즉 우리의 삶이 바로 그렇게 배낭과 양식이나 돈, 아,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오늘 하루하루 의지하며 살아내야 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내는 그런 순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런 폭풍이 치고 그리고, 어, 물이 배에 가득한 위태로운 상황이 없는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냥 우리의 삶은 평탄하고 그냥 꽃길만 걷-, 걷는가? 성경은 전혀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 이제는 드디어 예수님과 훈련을 받으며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걷는 그 출발 지점 앞서 예수님이 먼저 제자들에게 체험케 하는 건 뭐냐면 고난인 겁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이 이제는 드디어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들고 가르치는 이제는 전도의 일을 하십니다. 이 공생의 시작이죠. 그럼 그 공생의 시작 전에 주님이 거쳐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사십 일 금식과 사십 일 동안의 마지막에 아, 시험당하는 일이었던 거예요. 즉 고난인 거죠. 그 과정을 통해서, 어, 예수님이 승리하셨듯 너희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게 누가 배웠던 거죠? 바로 이스라엘이 배웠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이제는 노예 생활에서 건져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가나안 땅에 가면 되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말 하나님의 본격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룩하고 가나안 족속을 부셔버리고 다윗 왕국과 솔로몬 왕국을 세워 거기에 시온, 하나님이 다스리는 통치가 있는 그런 나라를 세우기 위해 이스라엘이 투입돼야 돼요. 그러나 그 전에 뭘 통과해요? 사십 년 광야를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신명기를 통해서 봤던 그 사십 년 광야의 의미는 뭐죠? 첫 번째는 예수님이 고백했듯 신명기에서 말했듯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는 거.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는 것. 그 말씀을 의지할 때 우리는 오늘 하루 호흡할 수 있고, 그 말씀을 의지할 때 만나를 먹고, 말씀을 의지할 때 메추라기를 먹고, 말씀을 의지할 때 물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사실, 또 말씀을 의지할 때 그 쉐카이나 영광의 구름의 그 영광 아래서 신이 떨어지지 않고 또 뱀과 전갈해를 받지 않는다는 것. 그 하나님의 은혜가 걷어지면 당장에도 불뱀이 다 물어 죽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 또 우리가 그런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그 불뱀을 놋뱀으로 만들어서 장대에 달며 그 장대에 달은 놋뱀을 보면 살리라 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놋뱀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생명이 있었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배워가면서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게 생명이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게 우리의 호흡임을, 또 우리 양식임을 배우는 것. 이게 광야 사십 년의 의미라고 신명기는 이야기하죠. 그리고 신명기 칠 장, 신명기 구 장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광야 사십 년 너희가 이 척박한 땅을 왜 하나님 너희를 걷게 하셨는가? 너희를 낮추려 함이라. 너희를 택하여 너희를 구원시키는 것은 너희가 수요가 많아서가 아니다. 너는 그 다른 어떤 나라보다 가장 적다. 그 자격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너희는 너희를 택한 것이 너희의 공의로움을 위한 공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또 너희가 정직해서가 아니다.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다. 겉으로도 우리는 전혀 어, 화려한 것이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우리는 정직하지도 못한 사람들이에요. 목이 곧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합니다. 사실은 이 과정을 광야 세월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가서 정말로 그들을 정복하여 나갈 때도 여리고성이 무너진 걸 보며 배워야 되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돌고 외치라 할 때 무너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그 보기에는 아이성, 너무너무 작은 성이기 때문에 그냥 올라가서 접수할 수 있을 것 같은 성이었지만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당장 올라갔을 때 대패를 하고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걸 배우면서 이 싸움이 우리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군요를 배우는 것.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나그네의 삶인 거예요. 제자들은 바로 그 삶을 살아내야 됩니다. 또 우리도 그 삶을 살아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위해 주님은 먼저 이 제자들을 설득하셔야 되고 믿음을 도와주셔야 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 그 능력을 의지할 수 있도록 아, 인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 전체적인 문맥 가운데 오늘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물어봅니다. 네 믿음이 어디 있는가? 우리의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속에서 우리의 조금이라도 뭔가 어려움이 닥치고 당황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또 이 제자들처럼 행할 것입니다. 안절부절 못하고 또 두려워하고 원망하고. 근데 저는 주님이 그것 자체를 뭐라고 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원래 그런 자들이에요. 이 제자들이요, 언제까지 이렇게 믿음 없음을 보여줍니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까지도 한 깨어서 기도하지도 못하는 자들 아닙니까? 주님은 그러나 그들을 버리시는 게 아니고 그들을 당장이라도 그냥 자격을 박탈시키는 게 아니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믿음이 어디 있냐? 그 물음은 우리의 책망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믿음을 좀 돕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 없음을 바라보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주인이 주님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하시는 겁니다. 예, 우리는 이렇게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그러니 주님 깨어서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우리 믿음 없음을 도와주십시오. 어찌 보면 오늘 하루를 살면서, 삶을 살면서도 주님은 계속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실 수도 모릅니다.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오늘 하루 그 물음을 생각하시며 주님 앞에 겸허한 또 예배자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폭풍우가 치고 물이 배에 가득한 것처럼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당황스러운 환경과 상황이 우리에게 닥칠 때에 제자들처럼 우리도 안절부절 못하며 두려워하며 원망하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 우리의 실력 없음과 자격 없음을 보게 하시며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는가 라고 묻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자비로우신 설득과 그 긍휼을 오늘 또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또 우리, 우리 모든 인생을 살아내면서 복음을 들고 나그네의 길을 걷는 그런 삶 속에서 우리 믿음 없음을 바라보며 주님을 깨우고 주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우리의 처지를 끊임없이 고백하며 또 오늘 하루 주님을 의지하며 승리하게 하시옵소서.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